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 저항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기 저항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전기 저항이라고 하는 거는 기호로 대문자 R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저항의 정인데 저항은 전기회로에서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해하는 정도입니다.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해하는 정도. 그래서 만약에 방해하는 정도가 크다 그러면 전기 저항이 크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해하는 정도가 작다라고 얘기하면 저항이 작은 겁니다. 자, 그리고 저항의 단위는 요렇게 써요. 요렇게 쓰는데 옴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저항의 기호는 R, 단위는 옴입니다. 그리고 이게 저항이라고 하는 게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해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저항이 크다라는 것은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해하는 정도가 크기 때문에 저항이 크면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저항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전기 저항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전기 저항이 생기는 이유는, 자, 이제 우리 도선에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전류가 흐를 때, 자, 이동하는 입자가 전자입니다. 전자들이 이동을 합니다. 기억하세요. 전자가 이동을 합니다. 뭐 이건 저번 시간에 배운 건데 전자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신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전자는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자가 이동을 하는데 이때 도선 안에 원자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원자라고 하는 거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자는 움직이지 않고 전자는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전자가 이동을 하면서 이제 고정이 되어 있는 움직이지 않는 원자와 충돌을 해요, 여러분. 네, 이렇게 충돌을 하다 보니까 이동에 방해가 되겠죠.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해한다. 전기 저항이 생기는 이유는 전자가 이동하면서 원자와 충돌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럼 그림으로 살펴볼게요. 여기 지금 도선이거든요. 그래서 도선에서 여기 동그랗게 크게 있는 동그라미 보이죠? 이게 이제 원자입니다. 그래서 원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표시를 해놓은 게 마이너스 전하를 가지고 있는 요 입자가 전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지금 플러스 극이 걸려 있거든요. 그러면 전자 같은 경우는 플러스 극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동을 할 때 보면 이 원자와 충돌을 하겠죠. 예, 그러면서 저항이 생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는 전기 저항을 변화시키는 요인인데요. 세 가지 정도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물질의 종류입니다.
물질의 종류마다 저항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는 도선 있잖아요. 이 도선의 길이입니다. 도선의 길이에 따라서 저항이 달라질 수 있어요. 또 도선의 굵기입니다. 근데 이 굵기 같은 경우는 굵기라고도 나오기도 하지만 단면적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전기 저항을 변화시키는 요인은 물질의 종류, 도선의 길이, 도선의 굵기 또는 단면적이라고 하는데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물질의 종류가 달라지면은 전기 저항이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왜 그러냐 하면, 자, 물질의 종류가 다르면은, 자, 물질의 종류가 다르면 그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의 배열 상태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 원자가 배열돼 있는 상태가 달라지면 원자와 전자가 충돌하는 정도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전기 저항이 달라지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변에 이제 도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절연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도체라고 하는 거는 저항이 작습니다. 그래서 저항이 작아서 전류가 잘 흐르는 물질을 도체라고 하는데, 금이나 은이나 구리 이런 대부분의 금속이 도체입니다. 도체는 저항이 작아서 전류가 잘 흘러요. 자, 그 다음에 절연체인데, 이 절연체 같은 경우는 저항이 큽니다. 그래서 전류가 잘 흐르지 않아요. 대표적인 예로 유리, 플라스틱, 종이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의 종류가 다르면은 저항이 달라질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 만약에 이제 같은 물질이라도 도선의 길이라든지 그 다음에 굵기에 따라서 전기 저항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이 저항이라고 하는 거는 길이에는 비례합니다. 즉, 길이가 길어지면은 저항이 커진다라는 얘기겠죠. 저항과 길이는 비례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저항은 단면적에는 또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단면적이 커지면은 저항은 작아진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밑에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저항이라고 하는 게 아까 길이에는 비례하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식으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비례한다. 자, 길이에는 비례하니까 길이는 분자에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게 단면적인데 단면적이라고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굵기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단면적은 반비례하니까 분모에 한번 가져가 볼게요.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저항은 외우세요. 저항은 길이에는 비례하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한다. 근데 단면적이 일정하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단면적이 일정한 상태에서 길이가 길어지면 저항이 커지겠죠. 그래서 길이와 저항은 비례관계가 되는 겁니다. 밑에 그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여기 도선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 단면적은 동일합니다. 요 두 도선의 AB 두 도선의 단면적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A는 길이가 1m라고 되어 있고 B는 길이가 2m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길이의 비는 1대 2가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전자가 통과한다라고 이쪽을 이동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아무래도 길이가 좀 짧으면은 잘 지나갈 수 있는데 길이가 길면은 지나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길이가 길어지면은 저항이 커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길이와 저항은 아까 무슨 관계라 그랬죠? 비례관계라 그래서 길이가 1대 2면 저항도 1대 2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기억을 해 주시면 좋은 게 있는데 이 저항을 연결을 하거든요. 만약에 저항을 직렬 연결을 합니다. 자, 직렬 연결을 하면 옆으로 계속 붙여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항을 이렇게 한 줄로 계속 붙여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항을 직렬 연결을 하게 되면 길이가 길어지게 되는 거죠. 저항을 직렬 연결하면 길이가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연결하면 할수록 자꾸 전체 저항이 커지게 돼요. 요것도 함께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저항과 단면적의 관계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비례한다. 자, 길이에는 비례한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분자에는 길이, 그 다음에 이제 단면적에는 반비례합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이번에는 길이가 일정한 상태에서 자, 길이가 일정한 상태에서 분모에 있는 단면적이 커진다? 그러면 저항이 작아지겠죠. 그래서 얘네 둘이 관계는 단면적과 저항의 관계는 반비례 관계예요. 자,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C하고 D가 있는데 C하고 D가 길이 같은 경우는 1m로 일정합니다. 그런데 이게 단면적이, 자, C 같은 경우는 단면적이 1제곱밀리미터고 그 다음에 D는 단면적이 2제곱밀리미터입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지금 도선이 있는데 전자가 여기를 지나간다라고 했을 때 단면적이 더 넓어야지 지나가기가 수월하겠죠. 네, 그래서 지금 C와 D의 단면적 같은 경우는 1대 2가 됩니다. 얘는 1제곱밀리미터, 요거는 2제곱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단면적은 1대 2입니다. 그러면 단면적과 저항이 반비례 관계예요. 꼭 기억하세요. 단면적과 저항이 반비례 관계입니다. 그래서 단면적이 1대 2라면 단면적이 큰 것이 저항이 더 작습니다. 그래서 저항은 반비례 2대 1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유형 문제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니크롬선의 길이와 굵기를 나타낸 것이다. 여기 저항입니다. 저항의 크기가 가장 큰 것은 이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자, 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요식을 적어주면 됩니다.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비례한다. 길이에는 비례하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한다. 그래서 여러분 단면적분의 길이의 값이 클수록 저항이 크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1번인데요. 자, 단면적이 2제곱센치, 여기가 단면적이에요. 단면적이 2제곱센티미터고 길이가 1이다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단면적분의 길이에 대입을 하면 요 값은 2분의 1이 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단면적이 4제곱센티미터고 길이가 1이잖아요. 그래서 단면적분의 길이에 대입을 하면 4분의 1이 나옵니다. 자, 세 번째는 단면적이 0.5라고 되어 있죠. 길이가 2입니다. 그래서 단면적은 0.5, 길이는 2라고 하면 10을 곱하면 5분의 20이 되니까 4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요번에는 단면적이 1이고 길이가 2라고 되었잖아요. 그래서 1분의 2는 2가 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단면적이 2, 길이도 2니까 2분의 2 해서 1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요 중에서 제일 큰 값이 4죠. 그래서 저항의 크기가 가장 큰 것은 3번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